자, 이제 우리가 이제 배운 거 이제 종합적으로 이제 한번 해보는 거야. 봐봐. 음. Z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가 일을 만족한대. 복소수 제시.
네.
자, 요거부터 해석해볼까? 뭐예요?
어,
응? 이거는 다시 보면 Z 마이너스 일 플러스 i는 일이죠. 그 얘를 뭘로 하고?
중심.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일인 원이죠.
네.
그러니까, 음, 음.
일 일.
여기가 중심. 그래, 안 그래?
네.
맞아요? 일 일. 반지름이 몇?
일.
일이니까 이런 원이죠.
네.
맞죠?
우와.
어? 이런 원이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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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라? 이게 제시라고. 맞아, 안 맞아?
네.
자, 근데, 오메가라는 녀석은, 오메가라는 녀석은 Z에다가 일 플러스 i라는 복소수가 곱해졌다. 맞죠?
네.
자, 복소수끼리 곱은 회전의 의미를 갖는다고 했잖아. 이 녀석을 막 계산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얘기했잖아. 도형적으로 접근하라니까. 그러면 Z 곱하기 이 일 플러스 i라는 복소수를 극형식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돼요? 루트 이에다가 코사인 뭐? 사분의 파이, i 사인 사분의 파이. 맞죠?
네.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해졌기 때문에 이 녀석을 어느 만큼 회전하라는 얘기야.
사분의
그렇지. 그러니까 이 전체적인 복소수는 이 녀석의 평각에서 이 녀석만큼 회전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크기가 어느 만큼 늘어났어?
이.
그렇죠. 이 녀석의 크기가 뭔지 모르지만 루트 이 배만큼 늘려라. 일단 회전. 이 제시 여유에 있는 모든 점들을 다 사십오 도 회전해야 돼. 일단. 오케이? 그러니까 이 점도 사십오 도 회전하고 이 점도 사십오 도 회전하고 이 점도 사십오 도 회전하고 원점을 중심으로. 사십오 도 회전하면 어떻게? 이 녀석은 이 원의 중심만 이동하면 돼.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 녀석을 이렇게 어떤 몇 도? 사십오 도 이렇게 회전. 맞죠? 그럼 여기서 찍힌다. 여기, 여기. 이 길이가 몇?
루트 이.
루트 이. 맞습니까?
네.
음. 그리고 이 원의 반지름이 일인데 몇만큼 그냥 늘리면 되는 거야. 원점에서 다. 루트 이 배만큼 떨어진 거잖아. 그래, 안 그래요?
네.
크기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녀석의 길이에서 어떻게? 어? 루트 이 배만큼 더 늘리란 얘기잖아. 그래, 안 그래? 이 원이 전체적으로 루트 이 배만큼 어떻게? 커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원이 요렇게 있겠죠. 이런 식으로. 맞아, 안 맞아? 이런 식으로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맞아요? 이런 식으로 있지 않을까? 그러니. 맞죠? 루트 이 배만큼 늘, 늘어나면. 그러면 나타내는 점의 자취를 쓰시오. 그러면 자, 자, 이 녀석은 사십오 도 회전하는데 이 녀석을 루트 이 배 늘리면, 자, 이 길이를 루트 이 배 늘리면 몇이야? 이죠. 중심이 여기 가서 찍히는 거지, 그러니까. 맞아, 맞아. 반지름이 일인 원은 몇으로 늘어나? 루트 이로 늘어나겠지. 반지름이 일인 원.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네, 결국은. 맞죠? 이런 식으로. 어? 그지? 그래서 오메가라는 복소수는, 응? 오메가라는 복소수는 중심이 뭐이고? 응. 중심이 이하이고, 맞죠? 반지름이면 루트 이다. 이렇게 바로 그냥 직관적으로 적으면 된다. 알겠죠? 응. 아니면 얘를 다 계산해야 되잖아. 계산해도 되지. 응, 응. 자, 예제 이십구 번 보시면, 어, 원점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에 내접하는 정육각형의 꼭지점을 에이아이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했대. 아, 그러니까 원이 이렇게 있으면, 그죠? 정육각형의 꼭지점을 하나, 그 다음 육십 도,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지금? 맞죠? 음. 얘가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에이유 이렇게. 자, 반지름 일은 원. 그럼 Z는 이가 어디냐면, 어이구, Z는 이가 여기야, 그지? 얘가 Z야. 응? 길이가 좀 안 맞지만, 봐. 얘가 P야. 얘가 P. 근데 지금 뭐 하라 그랬냐면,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맞아, 안 맞아요? 어? 이 녀석의 길이를 뭐 해서? 제곱을 해서 다 더해라. 오케이? 어? 그러니까 여기 있는 복소수가 뭔지 모르지만 제트 원이고, 여기 있는 복소수가 뭔지 모르지만 제트 투라고 하고, 어? 어. 그러니까 점 에이케이에 있는 복소수를 우리는 좀 뭐라고 하자? 제케이라고 하자 이거죠. 길이. 오케이? 응. 이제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시그마 K는 일부터 육까지 피에이케이의 제곱이죠.
P A K. 네.
맞아요? 그럼 얘는 시그마 K는 일부터 육까지 피에이케이는 이라는 복소수에서 제케이라는 복소수의 크기를 제곱한 거죠.
네.
맞습니까?
네.
그러면 이것도 하나의 복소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복소수의 성질 중에서 이런 게 하나 있었지.
제곱은 이렇게 그, 아니에요.
어떤 게? 어떤 게 있었지? 제세 크기의 제곱을 하는 것은 Z 곱하기 Z바라는 성질도 있고 Z바의 제곱도 되고 이런 성질이 있지 않나?
아, 맞아요. 네.
우리가 이런 배운 성질들을 이용하라고. 응? 이용하라고. 그럼 어떻게 돼? 시그마 K는 일부터 육까지 이 녀석이랑, 맞죠? 이 녀석이 뭐랑?
아,
켤레랑 곱했다라고 해도 돼. 맞죠?
네.
응. 그럼 어떻게 돼? 시그마 K는 일부터 육까지. 응? 사에다가 마이너스 이 제케이 더하기 제케이 바 플러스 제케이 더하기 제케이 바, 이거 아니에요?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러면 얘는 뭐지?
어? 실수.
어? 얘는 뭐야?
실수.
제케이 더하기 제케이 바.
아, 저 X축 X.
응? 얘는 뭐야? 응? 케이 일 넣은 거. 얘는 이렇게 생각해야지. 응.
아,
제트 원부터 제트 육 다 더한 거에다가 또 이 녀석이 뭐 한 거야? 이렇게 보라고, 이렇게.
아, 영.
그럼 뭐지 이거 다? 영, 얘도 영이잖아.
네.
했잖아 이거.
맞아요.
얘는 영이야. 얘는 뭐지?
길이.
얘는 다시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제케이 크기의 제곱이라고 해도 돼.
네.
그러니까 원점에서 이 길이의 제곱들을 얘기하는 거잖아. 맞아, 맞아.
일이잖아요. 아, 일.
그럼 몇이야? 응? 이게 몇이야, 이거? 일이잖아, 얘. 그 일 더하기 사는 오 곱하기 육은 삼십.
오,
끝. 이렇게.
오.
됐나요?
네.
음. 이렇게 푸는 거지. 됐죠? 자, 그 다음에 예제 삼십 번은 음, 제트 쓰리 마이너스 제트 투, 그 다음 제트 원 마이너스 제트 투의 편각이 뭐래?
마이너스 사. 따라.
편각이 세타란 얘기죠? 네. 그러면 여기 제트 투라는 점이 제트 원과 제트쓰리라는 복소수가 있어. 오케이?
네.
응. 그럼 제트투가 뭐, 예를 들어서, 요렇게 됐죠. 요렇게. 맞아, 맞아.
네, 맞아요.
네? 삼에서 일로, 삼에서 일로, 어떻게? 시계 방향, 시계 반대 방향. 근데 좀 이게 좀 애매한 게, 이게 세타 자체가 이제 양수인지 음수인지 그게 좀 안 나왔죠. 실은.
오.
그죠? 세타 자체가.
네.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 그냥 만약에 이제 세타가 양수라고 한다면, 맞아, 안 맞아. 어? 여기서 시계 무슨 방향으로?
반대 방향.
반대 방향으로 갔을 때 여기 제트투가 있어서 이렇게 세타란 얘기 아닙니까?
네.
근데 만약에 음수라면 이렇게 갔을 때 제트투가 여기 있어서 또 얘가 뭐란 얘기예요? 이게 세타란 얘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어쨌거나 양수든 음수든 크게 상관은 없구나. 근데 각 에이비씨는 뭐란 얘기야, 그냥. 어? 그냥 세타라고 하면 되겠네. 그지? 근데 이렇게 각을 얘기할 땐 보통 음수로 쓰진 않잖아.
그니까요.
그지? 그래서 조건에 세타가 양수인 게 빠진 것 같아. 양수로 가세요, 양수로.
아, 네.
응? 응.
세타가 양수든 음수든 그냥 세타 다 적으면 되죠.
이렇게 우리가 각을 적을 땐 뭐 마이너스 육십 이렇게 적진 않잖아.
그쵸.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이 표현은, 그지? 그 다음, 얘가 실수다, 에이비씨 위치관계, 이게 무슨 얘기죠?
어, 그 병신이에요. 아이 지금.
예? 이 번. 응? 이건 일 번이고. 응? 제트쓰리 마이너스 제트원 나누기 제트투 마이너스 제트원. 이거 아니에요?
맞,
얘가 뭐라고? 얘가 그냥 실수야, 실수. 이 복소수가 실수.
네.
오케이? 응? 그럼 이 녀석의 평각은 뭐 아니면 뭐야? 이 녀석의 평각은.
영 도 아니면 백팔십 도.
이 녀석의 평각은, 이 복소수의 평각은, 이 녀석의 평각은 뭐예요? 응? 실수의 평각은, 실수는 어디 있어? X축 위에 있잖아.
네.
그러니까 뭐야? 응? 응? X축의 양의 방향에 있으면 영, 음의 방향에 있으면 응?
예. 마이너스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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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냥 이거 아니에요, 이거? 평각이?
어, 그쵸. N은 정수.
그쵸? N은 정수고, N은 정수. 응? 실수니까. 이 복소수의 평각은 n파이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봐봐. 제트투와 제트쓰리가 어디 있던지 간에, 맞아, 안 맞아?
돼요? 응? 이게 요렇게 왔다 쳐보자. 삼에서 이로. 근데 얘가 만약에 양수라면 어떻게 가야 돼? 시계?
반, 반대 방향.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야 되잖아. 이렇게. 그래서 이 각이 몇이란 얘기야, 이게.
시계 반대 방향.
이게. 아, 시계 반대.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 각이 몇이란 얘기야, 이 각이.
파.
이 각이 파이란 얘기야, 파이.
음.
그럼 여기 있어야 되네. 맞아, 안 맞아?
홀수일 때 아니에요?
그죠?
홀수일 때?
맞죠? 응. 그지? 아니, 근데 상관이 없어. 왜냐하면, 왜냐하면, 뭐 어떻게 되든지 간에. 뭐 제쓰리가 여기 있을 수도 있지 않나요?
음, 맞아요.
네. 그죠? 그럼 결론은 뭐냐 하면,
한직선.
제트 원, 제트 투, 제쓰리는 그냥 일직선상에 있는 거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응? 응. 제트 원, 제트 투, 제쓰리는 그냥 뭐다? 일직선상에 있다. 이렇게 해주면 되죠. 동일직선 위의 점이다. 됐나요? 음. 자, 삼십일, 삼십이는 다 한 거죠.
음, 네.
그죠? 음.
근데
굳이 쓴다면 예제 삼십일은 어떻게 돼?
저는
Z 다시는 Z 곱하기 크기가 일인 복소수를 곱해주면 되잖아. 맞아, 안 맞아?
네.
요렇게. 오케이? 이게 답이죠. 맞아요? 음. 뭐 삼십이 번은 다 아는 이야기니까 됐고. 그래서 이제 유인물을 마치겠다.
와.